우리가 마태복음 24장에서 인자의 재림과 세상 끝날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에 나타난 강조점은 두 가지였죠. 인자의 재림의 때가 아무에게도 알려져 있지 않다라는 점이고, 또 그때는 예기치 않은 시점에 온다라고 하는 점이죠. 그래서 24장 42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너희 주님께서 어느 날에 오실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말씀하시고, 44절에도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시각에 인자가 올 것이기 때문이다 말씀하죠. 또 50절에도 거듭 말씀합니다. 생각하지도 않은 날에 뜻밖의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와서 그 종들을 처벌하고 위선자들이 받을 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종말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 종말이 생각한 것보다 늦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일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보이는 두 가지 극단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하나는 종말에 대한 열광주의입니다. 사람들은 종말의 때를 맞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마치 계시를 받은 것처럼 이때가 종말이다. 그리고 성경의 숫자 노름을 하면서 아, 지금이 언제가 종말이다라는 식으로 끊임없이 예수님 이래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시도를 하죠. 그래서 종말에 대해서 더 집요하게 열광적으로 몰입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사건이 1992년에 있었던 다미선교회 사건이죠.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들은 일상의 삶을 다 접어버리고 거기에 그야말로 열광적으로 몰입했습니다. 실제로 직업이나 학업 등을 포기하기도 했고, 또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일상에 걸쳐 있기는 하지만 거기에 마음을 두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열광주의와는 또 반대로 다른 극단에 있는 사람들은 이 재림신앙에 대해서 냉소주의를 갖고 있는 겁니다. 재림은 무슨 재림? 금방 온다고 했는데 벌써 2000년이나 지났잖아. 그런 건 없어 라고 말하는 거죠. 재림을 믿는 것은 이 세상에서의 삶이 힘드니까 자신감이 없는 실패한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아편 같은 거야 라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에 출석해서 사도신경을 외우면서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을 그냥 주문처럼 외우기만 하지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지요.
이런 점에서 열 처녀의 비유는 종말을 준비하는 성도들의 태도와 자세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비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그런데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결혼식에는 이 신부의 친구들이 등불을 들고서 신랑을 맞이하는 그런 풍습이 있답니다. 이런 문화적인 풍습을 잘 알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 라고 하시는 이 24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비유의 결론은 13절이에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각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이 열처녀의 비유에서 가르치시는 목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비유를 보면은 신랑 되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있죠. 근데 2절을 보면은 그 가운데 다섯은 어리석고 다섯은 슬기로웠다 그래요. 슬기로운 처녀와 어리석은 처녀의 대조는 무엇인가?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때 자고 있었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눈 뜨고 있다가 맞이했다. 이게 아니죠. 모두 다 자고 있었습니다. 5절에 보면은 신랑이 늦어지니 처녀들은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의 기간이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졸다가 잠이 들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둘의 차이는 무엇에 있는가? 준비성에 있었다라고 말씀하죠. 3절입니다. 어리석은 처녀들은 등불을 가졌으나 기름을 갖고 있지 않았다. 그러나 슬기로운 처녀들은 자기들의 등불과 함께 통에 기름도 마련하였다. 이 등불을 든 10명의 처녀들이 신랑이 도착이 늦어지자 기다리다 지쳐 모두 잠이 들고 말았죠. 이 깨어있으라 하실 때 이 깨어있음은 밤새워 눈을 부릅뜨고 있을 정도로 모든 일 제껴두고 기다려라 그런 의미가 아니죠. 또 오실 날이 언제인지 열광적으로 계산해서 기다려라, 거기에 몰입해라 이런 말씀도 아닙니다. 깨어있으라 라고 하실 때 이 깨어있음은 아무 날 아무 시에 주님께서 오셔도 괜찮은 준비를 하고 있으라 라는 의미죠. 언제 예수님이 오셔도 상관없을 만큼 준비해 놓으라는 뜻입니다. 늘 예수님을 맞이할 채비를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재림은 갑작스러운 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빛의 아들들에게는 올 것이 왔고 기대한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맞이하게 될 것이죠. 하지만 준비 없이 땅의 일에 취해 사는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오심이 재앙의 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준비성과 비준비성의 차이는 오늘 이 어리석은 처녀들의 모습을 볼 때 우선순위의 차이에 있습니다. 이들도 나름대로 등불은 준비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왜 안 했을까요? 다른 일에 더 우선순위를 두었던 것이죠. 그 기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은 훨씬 더 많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랑이 오셨을 때 그제서야 기름을 찾으러 나아간다라는 것은 그동안의 삶의 시간 동안을 다른 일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살았던 것이죠. 그것을 성경은 어리석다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실 날을 나름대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불도 준비했던 것 같아요. 경건의 모양은 있는 거죠. 교회를 나올 수도 있고 어떤 신앙적인 뭔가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냥 다른 사람들 그렇게 하니까 혹시 몰라서 보험에 들듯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냥 신용만 그냥 그렇게 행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렇게 보면은 전혀 등불조차 준비하지 않은 사람보다 낫지 않겠는가? 지금 예수님의 비유는 그걸 말하는 게 아니죠. 이 준비성과 비준비성의 차이는 우선순위의 차이일 뿐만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어떤 대조를 이루는가? 하나님 나라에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함께 참여하느냐, 아니면 문은 닫히고 냉정하게 거절을 당할 것이냐의 극명한 대조를 낳습니다. 7절에 보면은 그때 10명의 처녀들이 모두 일어나서 제 등불을 손질하죠. 같은 상황이에요. 근데 10절에 보면 미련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왔다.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혔다. 그 뒤에 나머지 처녀들이 와서 주님, 주님, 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그러나 신랑이 대답하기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하였다. 주님이 오셨을 때는 이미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뭔가 불이 나게 준비하고 주님, 주님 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불러도 문은 닫히면 더 이상 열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어리석은 처녀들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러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내가 주님의 일을 했까, 내가 뭐 선지자의 일을 했고 또 내가 병 고치는 일을 했고 내가 이런저런 일을 했다라고 말하지만 지금 그런 표현을 쓰고 있죠. 주님이라고 말한다는 것이 그렇게 어떻게 보면은 아무 의미도 없을 수 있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고 하시죠.
예수님께서 일러주시는 이 비유에서 우리는 기다림의 상태에서 제자들이 취해야 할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 주목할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이 비유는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목할 점은 주님께서 언제 오실지 모르는 상태에서 기다림의 이 시간, 이 기다림의 이 긴 기간은 무의미하고 공허한 지연의 기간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신자들에게 맡겨진 달란트가 있고 사명이 있죠. 그것을 선히 사용할 수 있는 기회의 기간으로 의도되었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신자들에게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사, 우리에게 주신 직분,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것은 개인적인 차원에서만이 아니라 교회적인 차원에서 볼 때 그 기간들을 선용해야 할 것을 선히 잘 사용할 수 있는 기회로 선물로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인식하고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주님이 오실 때 그때 하면 되지라고 했을 땐 이미 늦었다라는 것이죠. 이 점에서 깨어있어 준비한다는 것은 단순히 수동적으로 마냥 기다린다라는 것이 아니죠. 열일 다 제쳐두고 열광적으로 기다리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주인이 언제 오든 주님이 오셔서 보시고 맡겨주신 대로 주인이 인정할 수 있는 삶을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고 열매를 맺고 있는 그러한 책임 있는 삶과 그 활동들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준비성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5분 대기조처럼 끊임없이 적색 경보하에서 늘 긴장하면서 안절부절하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떠나 계시는 동안 예수님이 앞서 마태복음 5장에서 산상설교에서 마치 등불을 켜서 상 아래 놓아두는 사람처럼 가만히 앉아서 재림을 기다리는 것도 아니고 불을 켜서 등경 위에 올려놓아서 세상에 비추는 것처럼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특권과 또 의무를 적극적으로 수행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물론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와 사명과 열려있는 기회는 다를지 모릅니다. 하지만 주인이 돌아오기에 앞서 그 기회들을 충실히 활용하는 것, 언제 주님께서 오시든지 간에 모든 일에서 주님이 오셨을 때 괜찮은 수준과 성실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일상의 삶 속에서 언제나 안전감을 갖는 것을 의미한다 볼 수 있죠. 그것이 준비성입니다.
내일부터 이어지는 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시죠. 이 달란트 비유가 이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준비의 성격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말씀은 이제 심판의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대한 태도와 그 실천들이 이 심판의 기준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계속해서 예수님은 25장에서 준비와 관련된 그런 종말을 맞이하고 기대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있어야 될 자세와 삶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결국 지금 어리석은 처녀들처럼 등에 기름이 있다 없다의 차이는 무엇인가? 또 앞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외식이라고 하는 표현은 이 겉모습은 있고 신용은 있는데 당연히 가져야 할 내용들이 없고 삶이 없고 실천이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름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은 상대적으로 일상에서 그리스도인 다움을 지키고 유지하며 사는 그런 삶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더디 오시든 일찍 오시든 언제 오실지 우리가 알 수 없기에 항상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는 오늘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야말로 선물입니다. 영어에서 오늘이라고 하는, 현재라고 하는 말은 선물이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이 선물을 주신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시든 칭찬받을 만한 착하고 충성된 삶을 살아가는 일상의 오늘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